한국 섹션이에요, 한국 섹션. 킹뚜껑, 참기름 김치볶음밥, 감자면, 또 뭐 있죠? Cabbage, 그 양배추, 이런 거, 이런 거. 아, 이런 거 좋죠. 이거 진짜, 진짜 좋죠. 이 얼굴이었거든요. 이런 얼굴, 이런 얼굴. 돈키호테에 들어왔습니다. 오리온 맥주 티셔츠가 파네요. 아, 오리온이 뭐 여기 뭐 있나요? 이런 거 많이 파네요. 이런 스티커도 팔고, 우리나라에 뭐 카스 이런 걸로 스티커를 파는 거죠. 근데 가격이 그렇게 싼 거 같지가 않아요. 어, 이런 카메라가 있어요. 키스 카메라? 키스 카메라는 뭐죠?
키즈 카메라.
일본인이 화장하는 방법. 목도리를 파나요? 어, 버튼이 있어요. 아, 이거 뭐 발열 목도리인가 봐요. 와, 이런 게 파는구나. 아쿠아 슈즈 있네요. 아, 여기는 확실히 바닷가가 맞긴 맞아요. 와, 십이만 원. 와, 진짜 비싸다. 카시오. 역시 일본 하면 카시오죠. 미야코지마에 와서 느낀 거는 일단은 굉장히 날씨가 좋으니까 여유가 느껴지고, 일단 거리에 차가 없고 높은 빌딩이 없으니까 더 여유가 느껴져요.
정말 없는 것 빼고 다 있는 여기가 돈키호테다.
아, 요거 큰 거 하나 사면 되겠다. 그냥 이백 정, 삼백 정.
일본 쇼핑의 함정. 일본은 대부분 세금 전 가격으로 적혀 있다. 계산대에서 세금 십 퍼센트가 붙어 당황하는 경우가 많다.
근데 여기는 제가 생각했던 돈키호테가 아니에요. 좀 더 다이소 같은 느낌의 돈키호테? 있을 거 있는 것 같은데, 뭐 이렇게 접시하고 이런 것도 팔았나? 뭐 노스페이스 이런 것도 팔았었나? 네, 일본은 확실히 이런 거 뭔지 모르겠는데 뭐 소화제, cabbage, 그 양배추 이런 거, 이런 거, 아, 이런 거 좋죠. 이거 진짜 진짜 좋죠. 이런 거 파스, 파스 제가 그때 동전 파스 썼는데 정말 좋았어요. 제가 지금 이렇게 저 얼굴 안 찍는 이유는 제 얼굴 너무 많이 찍는다고 재미없다는 지금 제보가 들어왔어 갖고, 그래서 전 최대한 제 얼굴을 안 찍으려고 지금 하고 있습니다. 이거 꽥꽥 얼굴이었거든요. 이런 얼굴, 이런 얼굴, 이런 얼굴. 그래도 제 얼굴을 좀 찍어야죠. 어떤 꼬마애가 저를 쳐다봤어요. 제가 카메라를 들고 가니까 유튜버라고 생각했나 봐요. 구독자 일곱 명입니다. 조회수 제일 많이 나온 게 사십이 회고요. 분발하겠습니다. 일본 돈키호테 쫀득 쿠키가 있습니다. 쫀득 쿠키, 쫀득 쿠키 삼백오십 엔. 쫀득 쿠키, 딸기맛, 쿠키맛. 네, 이게 지금 K-푸드의 실상입니다. 지금 불닭볶음면이 돈키호테에 있고, 큰집 식혜, 양념치킨 소스, 왕뚜껑, 불닭볶음면 또 있죠. 여기 불닭볶음면 또 있어요. 불닭볶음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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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볼케이노 까부, 까부, 까르보나라, 잔망루피 짜장, 불닭볶음면, 신라면, 싸나이 올리는 툼바, 엄청 많아요. 한국 섹션이에요, 한국 섹션.
또 뭐 있죠 여기? 킹뚜껑, 참기름 김치볶음밥, 기, 키무치, 김치라면, 신라면인데 김치라면이 있어요. 얼큰한 너구리 한 마리 몰고 가세요. 짜왕, 감자면, 비빔냉면, 안성탕면. 또 뭐 있죠? 아, 역시 삼양라면이 빠질 수 없죠. 삼양라면, 코리안 점보, 이것도 이거 큰 스타일, 먹방 스타일. 네, 엄청 많습니다. 이건 뭐죠? 떡볶이의 신. 맞네요, 한국계. 와, 이 K푸드가 바다 건너 일본 섬 미야코지마까지도 나왔습니다. 자랑스럽습니다. 한국인으로서 이렇게 한국이 세계적으로 나아간다는 게, 이제는 진짜 자기가 자기 거를 추구해 갔을 때 사람들이 인정해주고 좋아해주고 하는 것 같아요. 예전에는 서양 문화가 더 좋다고 느껴지고 더 세련됐다고 생각하고 그랬었는데 지금은 그런 거가 많이 사라지는 것 같아요. 각각의 고유한 게 있으니까.
텍스프리는 오천 엔 이상 사야 tax free를 받을 수 있는데 현지에서 사용하거나 먹을 물건은 tax free가 안 된다는 점을 기억해야 한다. 그리고 tax free 받은 물건들은 이렇게 봉지에 봉합해 주는데 이 봉지는 한국에 가져가서 세관을 통과하기 전까지 절대 풀면 안 된다. 돈키호테를 들렸다면 일본에서 해야 할 일정 중 오십 퍼센트는 끝낸 것이다. 오늘 큰일 끝냈다. 숙소에 가서 이 짐들을 잘 정리하고 비행기 수화물 가방 무게만 맞춰주면 된다. 이게 제일 큰일이다.